오늘 SK텔레콤이 이 점 사 퍼센트 주가가 올랐습니다. 최근에 통신주가 조금 괜찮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경기 위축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에서 통신주와 같은 경기 방어주가 지금 괜찮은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이거는 우리나라 통신주뿐만이 아닙니다. 미국의 대표적인 통신주 버라이즌, 에이티앤티, 미국 티모바일 이런 기업들도 지금 저점을 찍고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요. 아무래도 미국의 시그니처 은행이나 실리콘밸리 은행과 같은 기업들이 파산을 하고 크레딧 스위스는 유비에스한테 인수당하는 등 지금 금융 상황이 여건상 별로 안 좋습니다. 실제로 경기 침체가 나타날 수 있다라는 말도 많이 나오고 있고, 이번 삼월 에프오엠씨에서는 기준금리를 원래는 영 점 오 퍼센트 올릴 거라고 하던 게 영 점 이오 퍼센트까지 올릴 것이라는 전문가들의 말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오히려 동결이나 떨어뜨린다라는 이야기도 많이 나오고 있어요. 원래는 올해 안에는 금리를 내릴 것이라는 말이 없었지만 거의 지금과 같은 상황이 계속되면 금리를 내릴 수밖에 없겠죠. 투자자들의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습니다. 통신주뿐만이 아니라 금에 대한 수요도 최근에 많이 오르고 있어요. 트로이 온스당 천구백칠십 달러까지 올라갔습니다. 금뿐만이 아니라 미국 십 년물 국채 관련돼서도 수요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요거는 국채 수익률이기 때문에 내려가면 가격이 오른다는 거예요. 반대죠. 우리가 경기 위축이 일어났을 때 인터넷을 안 써요? 인터넷을 무조건 쓰죠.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도 우리는 핸드폰을 썼었습니다. 갑자기 경제 상황이 안 좋아진다 그래서 집에서 갑자기 핸드폰을 안 쓰는 사람이 없어요. SK텔레콤은 그 점에 있어서 경기 방어주 그리고 필수 소비재죠. 그래서 아무리 경기 상황이 안 좋다 그래서 매출이 급감하거나 이런 경우는 잘 없을 겁니다. 최근에 윤 정부에서 민생 안정차 공공재 요금 규제 이슈라든지 아니면 제사이동통신사, 일론 머스크의 스타링크 이런 노이즈가 있기는 하지만 결국에 시간이 지나면 이런 노이즈는 단기적인 현상이었을 거라고 알 수 있습니다. 지금 SK텔레콤의 주가는 굉장히 많이 떨어졌어요. 배당 수익률도 굉장히 많이 높죠. 올해 예상되는 SK텔레콤의 배당 수익률은 칠 점 일칠 퍼센트입니다. 역사적으로 지금보다 배당을 많이 줬었을 때가 없었어요. 지금 우리나라 어느 은행에 예금을 둬도 칠 퍼센트 이자를 주는 곳은 없죠. 저축은행을 찾아도 없을 거예요, 아마. 근데 더군다나 기준금리가 떨어진다. 실제로 시장금리가 떨어지고 있는 와중에서 칠 점 일칠 퍼센트 금리를 받을 수 있다라는 거는 굉장히 좋은 호재죠. 그래서 현재 거시경제가 안 좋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SK텔레콤이나 아니면 케이티나 엘지유플러스도 좋아요. 이런 통신사들도 한번 눈여겨보면 어떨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